안녕하세요. 내신일타 영쌤입니다. 자, 오늘은 EBS 리딩파워 유형편 완성 사 강 주제 변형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이 강의는 실제 내신 기출 문제들 중에서 주제, 제목, 요약문, 일치, 불일치 문제 먼저 풀어보는 내신 대비 강좌입니다. 쌤 링크 걸어준 문제를 먼저 받아서 문제 풀어보시고요. 이 강의를 통해서 해설을 듣고 채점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 사 강 내용은 뭐 어렵지 않은 그냥 이야기 형식의 글들이기 때문에 문제를 많이 내지는 않았습니다만 어, 실제로 내신에서 나올 수 있을 법한 문제들은 어, 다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. 여기에 있는 문제들을 통해서 어, 사 강도 방심하지 않고 준비를 하길 바랍니다. 자, 일단 사 다시 일 번 문제를 변형한 일 번 문제입니다. 이 글은 이 대학 캠퍼스에서 이 상황, 이제 대학 캠퍼스에서 산책을 하면서 혼자 이제 어, 상념에 젖으면서 생각을 하는 그런 내용이죠. 그래서 대학 캠퍼스에서의 음, 저녁 산책 정도의 어, 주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제목을 그대로 문제를 내자면 일 번 무엇을 하느냐, 데일리 루틴 뒤에 음, 뭔가 이제 캠퍼스라든가 university 대학에 대한 이야기가 없기 때문에 제목으로는 좀 아쉽고, 이 번은 거대한 기둥 아니고요. 그 다음에 모든 것을 감싸는 대학교 아니고요. 사 번은 저녁의 산책이죠. 대학가에서 사 번이네요. 뭐 kinship이라는 것은 뭐 친분, 뭐 이런 거, 애정 이런 건데요. 낯선 이들 사이에 뭐 친분 이런 내용은 아니고요. 그 다음에 이 번은 일치하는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. 사 다시 사 번을 변형한 문제고, 이 글은 이제 경기에 들어가기 전에 그 긴장감, 걱정 이런 것을 아주 디테일하게 감정 묘사를 하는 글입니다. 어, 일치하는 것이거든요. 여기서는 이 번이 되겠죠. 너무나도 걱정이 들어서 내가 막 심장이 뛰는 게 느껴졌다라는 내용. 일 번 보면은 내가 반대편 팀이 긴장하는 걸 알 수가 있었다고 하는데 반대편 팀은 굉장히 자신감이 넘치죠. 나이츠 팀이. 그 다음에 삼 번은 내가 약간 걱정을 했다. 게임 전에 많이 걱정을 하고 있다가 나오고요. 사 번은 너무나 많은 생각이 코치의 마음을 방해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의 마음을, 어, my가 더 적절하겠죠. 그 다음에 오 번에 manage to는 가까스로 뭐뭐하다는 뜻인데 모든 문제를 가까스로 어, wave side 했다는 게 뭐냐면은 이렇게 옆으로 치워둔 거예요. 무시한 거죠. 근데 무시하지 못하고 계속 긴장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정답이 이 번이 될 수밖에 없죠. 삼 번에 일치하지 않는 것은 한글 선지요. 자, 일단 뭐 주제라도 적고 갈게요. 뭐 사실은 주제 제목 문제를 잘 안 나오는 파트긴 하지만 음, 여기 이제 조니가 굉장히 괴로운 상황이죠. 이제 언니들과 같이 산책을 하러 갔는데 말을 타고 가는데 갑자기 이제 이 물이 불은, 물이 많이 올라온 그런 하천은, 음, 물이 불은이 맞겠네요. 물이 불은 그런 하천을 건너는, 강을 건너는 상황인데 굉장히 무서워하는 상황이죠. 왜냐면은 작은 말을 타고 있었기 때문에. 그래서 일치하지 않는 것은 이 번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조니는 언니들과 함께 불안한 강을 건너고 싶어 하지 않았어요. 그죠? 어, 두려워했고 불안해했습니다. 그리고 실제로 이것에 대한 언급이 없죠. 좋아했다는 게. 사 번 일치하지 않는 것을 찾는 문제고요. Example 이 번을 변형한 문제고, 이 글은 생각보다 많이 변형이 안 되더라고요. 어, 글이 좀 쉽기도 하고 분명해서. 그래서 일단 응급센터에 걸려온 위급한 전화인데 그 전화에 어떻게 대처를 했는가, 그런 대처 상황이 나오는 글입니다. 그래서 이 글에 일치하는 거고요. 여기선 삼 번이에요. 나는 전화한 여성에게 심폐소생술을 하라고 시행을 지시했고, 일 번의 응급센터 근무 첫날에 커피 한 잔을 마시고 나서가 아니고 마시기 전이었어요. 상황이. 이 번은 응급실에서의 첫 전화에서 나는 한 남성이 울부짖는 소리가 아니라 여성이었고요. 그 다음에 그녀가 전화를 끊은 후 나는 근처 병원에서 구급차를 보내도록 했다고 하는데, 어, 전화를 끊기 전에 한 상황이고요. 그리고 그녀가 원한 것은 구급차가 빨리 오는 것이었는데 병원이 너무 멀었다라는 또 위치 언급은 없었습니다. 자, 사 다시 이를 변형한 오 번 문제고요. 음, 그리고 이제 무거운 짐을 사버린, 그래서 무거운 짐을 들고 가는 이 필자를 누가 도와주죠? 할머니가 도와줍니다. 보통은 필자가 할머니를 도와주는 글이 많은데 참 여기는 좀 특이한 글이에요. 할머니가 이제 어, 차에 타라 이렇게 제안을 해서 어, 이제 가게 되죠. 그래서 이 글의 제목은 거의 뭐냐면은 일 번 무의식적으로 어, 식료품을 사버린 것에 대한 교훈. 뭐 어느 정도는 완전히 틀린 내용은 아니지만 그것에 대해서 어떤 교훈을 얻는 내용은 아니고, 이 번은 필요가 있는 사람들로부터 오는 도움 아니고요. 이 번 고른 친구도 있을 텐데, 삼 번은 예상치 못한 도움이 있었다는 거죠. Good lady, 그쵸? 삼 번이네요. 어, 편지지 아니고, 그 다음에 어떤 약간의 도움이 보상될 수가 없다. 음, 삼 번이네요. 육 번 일치하지 않는 것을 고른 문제. 사 다시 삼 번은 이제 할머니의 임종을 바라보는 그런 글이에요.
좀 슬픈 글이고 어, 이 글에 따르면 일치하지 않는 것은 오 번이에요. 할아버지는 울기 시작한 나와 울음을 참고 있는 어, 엘라이네를, 엘라이네를 끌어안고 있었다고 하는데 울음을 참고 있었다라는 게 나오지 않습니다. 같이 울고 있었죠. 자, 칠 번 he에 관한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. 음, 삼 번이죠. 대학 안뜰에서 마주하는 사람들마다 눈인사는 할지언정 말은 걸지 않았다. 말을 걸지 않은 건 나오지만 눈인사를 했다라는 언급은 없습니다. 팔 번 사 다시 사 번 변형이고요. 자, 우리가 아까 봤던 그 긴장을 하는 상황 맞죠? 그래서 여기서 일 번은 워밍업의 중요성 아니고요. 그 다음 이 번은 any and every라는 거는 뭐 거의 모든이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뭐 온갖 정도로 해석을 할까요? 온갖 걱정들 게임 전에 이 번이죠. 그 다음 나 스스로를 이렇게 차분하게 하는 방식 아니고요. 그 다음에 그룹 스포츠에서 해결돼야 되는 질문 아니고, 그 다음에 걱정할 필요가 없다 게임 후에는 이런 내용 아니죠. 구 번. 자, 사의 example 일 문제고요. example 일 문제도 지금 보면은 제목으로 이렇게 쓰이는 모습이 보이는데 아마 이 문제 좀 까다롭겠다라는 느낌이 들긴 합니다. 일 번 자매들과 함께한 강가로의 여행. 그러니까 이게 포괄적으로 맞는데 뭔가 말을 타고 막 그렇게 위협적인 상황, 긴장되는 상황, 위험한 상황 이런 게 전혀 담겨있지 않아서 좀 아쉽습니다. 다른 게 있는데 답이 없다면 일 번으로 가야지. 이 번은 작은 포니와 큰 말. 제목으로는 좀 부족하죠. 이 글에서. 어, 두려움에 떠는 작은 포니는 강을 건너기를 거부했다. 그리고 막 저항했다는 건데, 그러니까 이것도 지금 보면 저항을 한 거라기보다는 점점점 깊어지면서 어, 굉장히 위기인 상황인 거기 때문에 적절하지 않고, 겁을 먹은, 그치? 말이 뒷걸음질을 치는 그런 강을 건너는 상황. 그쵸? 이게 좀 더 정확하겠죠. 그치? 예, frightening horseback riding across the river. 그러니까 이게 저항을 했다라는 게 없, 빠졌다 그러면 사 번이 좀 더 정확한 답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오 번은 뭐 heart racing and dry mouth의 의미 아닙니다. 사 번이 있죠. 그러니까 사 번도 좀 거리가 많이 먼 뭐 그런 특성성이, 특정성이 떨어진다거나 하면 일 번이 정답이었을 겁니다. 십 번 요약. 자, when I was in trouble due to heavy bags, 내가 무거운 짐 때문에 굉장히 어려웠을 때 한 노인분이 음, 나에게 이제 탈 것을 아주 기꺼이, 그러니까 unwillingly, 기꺼이 뭐뭐하지 않는다던가 아니면 reluctantly, 뭐 망설이면서 아니라는 거죠. 즉시라던가 또는 쉽게, 기꺼이가 좋은데 아마 이 기꺼이 때문에 오 번을 고른 친구들이 있겠지만은 이 maleficent이라는 게 뭐냐면 이게 해롭다라는 뜻이거든요. 그래서 해로운 사람들의 존재가 아니라 굉장히 이로운 사람, 그쵸? 네. 좀 도움을 주는 사 번이 맞겠고, narcissistic은 알겠지만 나르시시스트 스스로를 막 사랑하고 좋아하고 뭐 그런 거니까 아니죠.
십일 번 일치하지 않는 걸 모두 고르래요. 네, 정답은 일 번 일단 필자는 나이트 팀의 일원이 아니고 상대팀이죠. 그 다음에 오 번이죠. 평상시에도 토니는 체온을 유지하는 게 아니고 긴장감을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 거죠. 십이 번 마지막 일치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일치하는 겁니다. 이 direction을 꼭 잘 봐야 돼요. 항상 실제 내신에서도 뭐가 나올지 알 수가 없으니까. 정답 사 번이고 할머니는 그저 어려움에 처한 나를 돕고 싶어 차를 태워줬을 뿐이고 어, 일 번 올해 여름에 나는 식료품점에서 너무 많은 식료품을 산 게 아니고 작년 일이에요. 내가 발을 끌며 걸어가야 했던 이유는 택시를 타고 싶지 않아서가 아니고 돈이 부족해서였고 형편이 안 돼서. 삼 번은 집까지 십구 분 거리에서 할머니 한 분이 운전한 택시를 타게 됐다. 할머니가 택시를 운전한 게 아닙니다. 사 번 내가 감사한 마음에 약간의 돈을 들이자 할머니 기꺼이 오유 좋아 이러면서 받으신 게 아니고 거절하셨죠. 자, 이런 디테일이 좀 재밌는 문제였습니다. 자, 여기까지. 뭐 사 강은 비중이 높지 않아서 간단하게 문제들을 풀어봤고요. 어, 뭐 다음 강의가 좀 더 중요하지만 실제 사 강도 범위가 들어가면은 뭐 서술형이나 어법 어휘 이런 문제들은 어렵게 문제를 출제할 수 있습니다. 쌤의 카페에 있는 추가적인 문제까지 더 풀어보면 좋을 것 같고요. 파이널 테스트까지 문제 풀어 좀 더 단단하게 준비하시기 바랍니다. 고생했고요. 또 다음 강에서 만나겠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